괜찮을까?
괜찮지 않을까? <laughs>
잘 못 뛰겠어요?
우와, 추워.
아, 안녕하세요.
예.
이제 옷을 벗으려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입고 있어, 입고.
이게 들고 다녀 이거?
뭐 그때 이거 혼자 드는 거야, 혼자.
누구 미니?
혼자 드는 거야.
아, 미니 있어, 미니. 미니. 그래도 하고 있는가 봐. 우리 모르고. 김민.
아, 왔다고?
석잖아.
아, 그래?
그거 혼자 들어봐요, 혼자.
혼자?
딱 맞네, 사이즈.
아, 사이즈
이거 혼자 들은 용이고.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봤어.
우리 8명.
몇 퍼라고?
9명 왔구나. 21km야.
안 길죠?
네.
아, 걔는 좀 더 크구나.
길지?
아, 그건 좀 더 크네요.
이거는?
어디서 오신 거예요?
그거는 한 세네 명용.
여기 순창에서요?
세네 명용?
네.
아, 전주에서 오셨구나. 저희 어디 인스타에서 보셨어요? 유튜브에서요? 아, 네네.
형님, 어떻습니까? 오랜만이네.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21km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건물 뒤쪽에 스타트 라인이 준비되어 있고요. 네, 건물 뒤쪽 올라오시는 방법은 주차장 우측에 있는 돌계단 올라오시면 네, 저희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서 미리 서서 찍어.
네, 지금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무래도 돌계단이다 보니까 좀 다칠 위험도 있습니다. 안전 유의하셔서 천천히 차근차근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후다닥 러닝클럽 한 번 더, 하나, 둘, 셋, 화이팅!
나 상이 형 따라와야지. <laughs> 나 묵은지 상이야.
자, 누가 배신자가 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우리 진이랑 한번 찍을게.
절대 배신하지 않아.
우리 셋이.
그냥 따라다녀야 돼.
이거 동영상인데.
우리 셋 중에 같이 들어오자.
<laughs>
우리 셋이 같이.
야, 동영상이.
화이팅.
자, 배신자가 누가 될 것인가.
네네.
먼저 들어온 사람이 배신자인 거죠?
화이팅!
화이팅!
누나, 한번 같이 한번 찍어볼까요?
네네.
12시 반까지 들어올 수 있겠지?
화이팅! 자, 오늘 그 입상자, 예상 입상자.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 최선을 다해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오늘 정균이 덕에 소고기를 먹을지 돼지고기를 먹을지
정규이들 일단 고기를 먹겠구나.
아니면 닭이라도 먹자.
형 생고기 좋아한다.
웃어 웃어.
난 온이 상이야. 아, 병목이다, 병목.
벌써 10m밖에 안 되는데 병목이.
정윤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정윤아, 진짜 화이팅! 오늘 소고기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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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손질러! 후다다 화이팅!
후다닥 화이팅! 자, 1등 해보자, 1등!
1등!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 인스타 내 친구디.
아, 예, 경희 누나요?
아니, 거시 전체가.
그래서요? 팔로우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자, 정우성입니다, 정우성.
아, 연예인이시네요. <laughs>
여기잖아. 너 얘 이름 안 보이네. 이거. 정우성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드시죠.
예. 아, 셀프 CP.
선생님 유튜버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laughs> 저희 후다닥 클럽 유튜버 있습니다.
아, 예.
아, 놀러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화이팅입니다. 아, 저희 광주에서 왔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아, 광주 전남.
예.
아, 장수도 갔다 오셨나요?
화이팅! 후후! 어. <laughs> 예, 예. 예. 아, 콜란지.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 아, 결승전 1km 남았습니다. 마지막 신놈다리. 감사합니다.
이제 좀 갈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양껏 벌려주세요.
아! 아! 아!
이야, 수고하셨어요. 세상을 다 가진 표정. 자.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어디 갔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직 포토존 이용하지 않은 참가자분들은 포토존 쪽에 오셔서 번호를
아,
고생했습니다.
클리어하신 다음에 하나, 둘, 셋. 저희 그 판넬 들어주시고요.
축하드립니다. 3등 하셨네요.
네, 4등 하신 분 이거
아, 한 말씀
저희가
함께 들어주세요.
남겨주세요. <laughs>
아주 고생하셨습니다.
네, 더욱더 밝게 웃을게요.
아, 예, 축하드립니다.
계속 물어봤었거든요.
하나,
여자 몇 명
아,
둘, 셋.
들어갔냐고 그랬더니.
그러니까요. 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알았어, 완주.
아, 20분만 빨리 오면은 순위권인데.
에?
어? 아니요, 방금 시상했는데 저랑 같이 들어온 사람이 3등 했어요, 여자.
오!
뭐 20 몇 분이었던 것 같은 것 같은데.
이렇게 잘 뜰 일이야?
아, 뛰어, 아, 뛰어. <laughs> 수고했어, 진이야.
화이팅!
경희 누나 버렸어? 왔어요. 안 나오십시오. <laughs> 형님 먼저 가신 거 아니었어요? 먼저 앞에 가신 거 아니었어요? <laughs> 나 뒤에 갔는데, 형님 못 봤는데.
어디야?
<laughs> 여기 저기 위에.
열심히 뛰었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다 왔습니다, 다 왔어.
아이고야. 나 이거 멋지다. 그지? 이렇게 놓으니까 1등. 야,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아, 뛰어줘.
예. <laughs>
네, 오늘 기록과 함께 사진 촬영하실 분들은요, 번호표 태그 후에 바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직 멀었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갖고 올라와.
아, 미치겠다. 입주한 줄.
기록갱신. 아니야, 접고 뛰어. 몸에 죽네, 죽어. <laughs> 야, 저거 들어라.
야, 죽겠다. 와.
화이팅!
감사합니다.
서민 누나 6등?
나 6등이야?
6등. <laughs> 아닌가?
아니지. 그 뒤에 있어.
신아! 가자! 돼지고기 먹으러 가자! 돼지 먹자, 돼지! 야, 5등, 5등. 야, 고기 먹자.
고기 먹자.